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HLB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CB와 BW가 계속해서 행사가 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소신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HLB 오늘 주가 마이너스 12% 떨어졌잖아요. 걱정 마세요. 주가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재료는 엄청나게 큰 게 두 가지가 있기는 한데 일단 당장만 해도 임총을 통해서 코스피 이전 상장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이 내용은 사실 다른 채널에서는 모르는 내용들 설명을 드려볼게요. 21년도 8월 달에 전환청구권 행사를 계속해서 했던 거 보이시나요? 21년 8월 달이 여기입니다. 8월 달에 전환청구권 행사를 계속해서 했을 때 3만원이던 주가가 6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어요. 무려 100%가 넘는 상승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여기서는 22년도 5월 달에 전환청구권 행사를 연달아서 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언제냐? 바로 여기입니다. 22년 5월 여기서부터 주가가 또다시 한번 2배 상승을 하였습니다. 지금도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기는 해요. 다만 지금 나오고 있는 CB가 나오고 나면은 주가는 다시 올라갈 겁니다. 지금 주가에서 곱하기 2배요. 사실 HLB가 개발하고 있는 리보세라닙과 카렐리주맙 병용 약물에 대해서 호재가 나오면은 앞으로 HLB는 3배 가까이도 상승할 수 있다. 왜? 시장 타깃이 그렇게 되니까. 미국 FDA 허가 가능성도 급증했고 이게 언제 이루어질지도 우리는 압니다. 일정은 3월하고 5월에 호재가 나오는데 제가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21일 날 진행을 했던 기업 설명의 자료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리보세라닙 NDA 진행 현황을 살펴보면 24년도 3월에 파이널 리뷰를 예정하고 있으며 5월 달에 FDA NDA 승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뭘 기대할 수 있어요? 이걸 통해서 주가가 올라가며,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을 경험했어요? 포스코 DX가 코스피 이전 상장을 할 때 주가가 올랐어요? 떨어졌어요? 올랐죠? 그걸 통해 가지고 HLB는 내년 5월까지 뿐만 아니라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절차를 밟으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잠깐 포스코 DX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포스코 DX는 언제 코스피 이전 상장이 됐죠? 1월 2일 날 코스피 이전 상장이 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를 고점으로 주가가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걸 위해서는 이러한 체력 관리를 했습니다. HLB도 가능하죠. 근데 포스코 DX가 이것만 올랐냐? 아니에요. 5,000원짜리 기업이 6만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10배가 넘게 올라간 거예요. HLB 가능할까요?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경영과 함께 뭐랄까 이런 호재들이 이어지는 거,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부분하고, 이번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추매 타점을 잘 잡아가지고 비중을 늘려나가는 기회를 잡으시면은 CB, BW 물량이 다 이제 상장이 되고 이들이 이 CB와 BW 물량을 장중에 던지지 않아요. 매집을 더 해가지고 이 물량들을 주가를 올리는 데 사용을 해서 높여놓고 파는 겁니다. 수백억, 사실 HLB 같은 경우에는 CB 물량이 아직은 1,000억 정도 있습니다. 992억에다가 230억 정도 있으니까 1,100억 정도의 물량이 있어요. 이 물량을 위해서는 저라면 주가를 2배 이상 올려놓고 상장을 시키면 아무리 팔아도 지금 가격까지 떨어질 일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실 거면은 세력이 지금은 매집하는 기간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추매 타점을 골라서 매집을 하시고 수익을 극대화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HLB 사실 오늘 빠져가지고 제가 수익률이 60%였거든요. 저도 기분이 좀 언짢기는 한데 사실 어제 상장한 게 큰 문제는 아닐 거라고 봤어요. 20만 주밖에 안 되니까. 정확히는 19만 주죠. 19만 주밖에 안 돼서 걱정을 안 했는데 오늘 4시 30분에 또 상장을 시킨다고? 양아치들이네? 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지금 상장을 시키면은 쉬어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이번에 쉴 때 이런 주가 구간이 있어요. 올라가고 조정할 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꼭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아까 포스코디엑스를 예시로 드렸다시피 조금 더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자, 지금 HLB 자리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쯤이라고 보면 돼요. 요걸 좀 압축을 하면은 하여튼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빠졌잖아요. 그때 노란색 다이아몬드들에서 매집을 하면은 나중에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하는 걸 먹을 수가 있어요. 자, HLB로 돌아와서 HLB가 주가가 조정했을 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제가 추매 타점 잡아드려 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연락처인 010-9676-5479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다음번 추매 타점 때 제가 딱 한 번 정도는 추매 타점 때 문자를 보내드려 볼게요. 같이 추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 한번 해봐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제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목표 주가 한번 알려봐 드리겠습니다. 제가 목표 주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면은 예시가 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가가 급등을 하면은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 조정이 시작돼요. 근데 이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들에서 추매 타점을 잡아나가면 다시 상승하는 주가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오른 타점에서 아쉬워하지 말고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HLB 이번에 조정할 때 아직 오늘은 다이아몬드가 뜨지 않았고 공시 나온 걸로 봐서는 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가 조정할 때 다음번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제가 추매 타점을 드려볼 테니까 이번에 추매 타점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사실 52,000원대에 한번 팔았어요. 지난번에 1월 2일 날 제가 52,000원에서 한번 팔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세력의 목표선을 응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세력 목표선의 횡보선 있죠. 이 횡보선대에서 요런 횡보선대에서 저항이 있으니까 익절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가 익절을 하고 나서 이틀 만에 빠지는 거라 좀 기분이 싱숭생숭합니다. 사실 HLB 제가 기업 설명회를 다녀왔고 임시주총을 통해 가지고 이 친구가 한 달음에 한 3배 정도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많이 팔지는 않았거든요. 이번 기회에 제가 매도했던 금액을 다시 집어넣는 타점 때 여러분들과 같이 해서 올라갈 때 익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목표 주가를 알려드려 볼게요. 참, 근데 제가 좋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자면은 오늘 제가 익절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제주반도체인데요. 제주반도체 요즘 핫한 종목이죠. 여기서 매집을 해가지고 수익이 나서 여기서 한 30% 팔고 그 다음에 이 가격 오늘 50%를 팔았는데 지난번 30% 팔고 50% 팔아가지고 총 70% 물량을 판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면은 결국에 주가가 빠져요. 최고점에서 팔았다는 거는 제 자랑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최고점에서 팔았습니다. 자, HLB로 돌아와서 HLB가 주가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세력의 목표선에서 윗꼬리가 나오는 저항을 맞고 나서 조정하고 또 올라갈지 떨어질지 결정됩니다. 그럼 우리는 지지선을 또 찾아야 돼요. 그쵸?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시죠. 제가 목표 주가를 오늘 알려드려 볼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일단 그 전에 여러분들 휴대폰이나 메모장 꺼내셔가지고 메모 준비 한 번만 해주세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나옵니다. 그쵸? 79,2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네모박스 제일 밑에 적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HLB는 이번 조정을 통해서 우리가 매집을 잘한다면은 운이 좋아서 한 35,000원대, 40,000원대 매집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이 정도에서 매집을 하고 수익이 나면은 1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도 있어요. 그쵸? 물론 현금을 안 만들어 두신 분들은 곤란할 수가 있어요. 주가가 떨어지면 일단 기분이 안 좋아. 그리고 조정이 손실 구간에서 횡보가 나오면 손절이 엄청 고프거든요. 근데 막상 손절하고 싶어도 예전에 수익 중일 때 가격을 잊지 못하고 수익금을 잊지 못하고 이것도 어려워. 그러면 그냥 스트레스만 계속 받는 거예요. 근데 그럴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HLB 투자 중이시고 아니면 영상 보시는 분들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고 링크를 복사할 수 있어요. 주변에 속상해하는 사람들한테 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HLB 걱정 말래. 올라갈 수밖에 없대. 코스피 이전 상장 아주 큰 재료이며 이거를 통해서 매집하려고 잠깐 누른 거며 CBR BW가 사실은 아군이야. 얘네들이 주식을 장중에 매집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CBR BW로 상장을 시켜놓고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 물량을 팔려고 들 거야. 왜? 돈이 많이 걸려 있으니까. 이 정도 얘기하면 다들 알아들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100만 명 찍을 때까지 모든 종목들을 다 무료로 분석을 도와드린다 약속을 드리던 것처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 채널 만들어진 지 진짜 얼마 안 됐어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고 다시 유튜브도 초보인데, 근데 중요한 거는 유튜브는 초보지만 주식은 초보가 아니에요. 제가 그래도 가치 투자만 13년을 해왔지만, 근데 그 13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겠지만 현재 구독자는 19,000분 정도가 계시면서 현재 조회수는 총 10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조회수 말고 구독자가 100만 명이 찍어서 100만 명 찍으면 유튜브에서 골드 버튼이라는 걸 주거든요. 제가 그거를 얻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로 넘어왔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소통을 통해 가지고 정말로 바닥에 있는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이렇게 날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오늘 주가 너무 속상하다, 그쵸? 그치만 오늘 밤 그래도 편안하게 주무시고 이번 조정을 통해서 저랑 같이 기회를 잡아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돈을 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